Dobrý den! 프라하에서 맞이하는 첫 아침입니다. 사실 지난밤 긴 비행과 완전히 뒤바뀐 낮과 밤의 차이로 자다 깨다를 반복하며 해롱해롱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두 늙은이에요. 정신 차리기 제일 좋은 건 조식 때려넣기. <laughs> 프라하는 예전처럼 물가가 저렴하지는 않은데 그래도 호텔 값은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식 포함 가격이 하루에 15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면 관광지에서 멀지 않은 곳에 호텔을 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 중에서 중심에서는 살짝 떨어져 있어도 조식이 먹을만 하다는 그란디오르 호텔을 선택했습니다. 매일 먹어야 하는 조식은 소중하니께요. 그리고 먹어보니 만족스럽네요. 남편이도 조식을 잘 먹었습니다. 그럼 든든히 먹고 준비하고 출동! 프라하 무지랭이는 프라하성 오전 투어를 신청했습니다. 패키지 여행을 선호하지는 않지만 여행지에서 1일 투어는 애용을 하는데요. 나만의 세미 패키지를 만드는 거죠. 자유롭게 다니는 것도 좋지만 특히 유럽 쪽은 설명을 들으면서 투어를 하면 자세한 설명과 함께 더욱 감동적인 여행을 할 수 있답니다. 프라하성은 캐슬, 성 이렇게 어떤 건물 하나를 뜻하는 게 아니고 바티칸처럼 한 단지를 의미하는 건데 그 안에는 성당과 역사 깊은 건물들이 있는 거예요. 그 지역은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지만 건물 내부를 들어가는 건 표를 사서 들어가야 합니다. 표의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어서 원하는 티켓을 구입하면 되고 모든 곳을 다 들어가 보고 싶다 하면 4장 정도의 티켓을 구입하면 되는데 우리는 베이직 티켓을 구입해 성 비투스 대성당, 구왕궁, 성 이지르 바실리카, 황금소로 이렇게 네 곳의 내부를 관람을 합니다. 그 중에 성 비투스 대성당은 꼭 들어가 봐야 하는 곳이에요. 그냥 보기만 해도 자꾸 사진 찍게 만드는 외관도 멋있지만 빛을 받아 빛나는 스테인드 글라스는 꼭 내부에 들어가야 관람이 가능해서 내부 입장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그 중에서도 알폰스 무하의 작품은 꼭 봐야 하는 것인데 기존의 스테인드 글라스와 기법이 다르다는 걸 설명을 듣기 전에도 딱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그런데 자세하게 설명까지 들으니 정말 흥미롭고 감동스럽고 재미있게 관람을 했네요. 구석구석 하나하나 자꾸 사진 찍게 만드는 거, 사진 잘 안 찍고 잘 못 찍는 내가 자꾸 사진을 찍고 있다는 건 아름답다, 멋있다, 감동스럽다 이런 뜻입니다. 생각보다 오래 관람하지 않은 기분이었는데 40분이나 성당 내부에 있었다네요. 시간이 순삭될 정도로 재미있었나 봐요. 혼자 관람했다면 20분 정도도 충분했을 텐데 역시 설명을 들으면서 보니까 더 재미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구왕궁과 성 이지르 바실리카 내부를 들어가서 설명을 들었는데 볼 때는 재미있게 봤는데 지나고 나니 기억에 남는 게 별로 없는 거 보니 그다지 인상적이지는 않은 장소였나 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황금소로에 들어가는데 병사들의 막사였다 연금술사와 금은 세공업자들이 살면서 황금소로라는 명칭이 생겼다는 곳. 지금은 작고 아기자기한 기념품 가게 거리가 된 곳인데요. 집집마다 번호가 있고 그중에서도 N23번 집이 카프카가 책을 집필한 장소로 유명한 곳이라네요. 변신이라는 책을 썼다는 것 외에는 잘 알지 못하는 작가라서 저에게는 그냥 아기자기한 기념품 상점들일 뿐이지만 기념품으로 마그넷도 득템하고 대단하지는 않아도 시간 맞춰서 꼭 봐줘야 한다는 근위병 교대식까지 알차게 관람한 프라하성 투어는 끝이 났네요. 프라하성을 내려와 뒷골목 쪽을 조금 걸으면 또 관광 포인트인 존 레논 벽이 나오는데요. 몰타 기사단 건물의 담장에 존 레논의 얼굴을 그려놓고 오가는 사람들이 평화를 상징하는 비틀즈의 Imagine 노래 가사와 평화와 관련된 낙서를 해놓은 평화의 벽이 되어서 관광객들이 꼭 사진을 찍는 포인트가 되었네요. 이곳에서 Imagine을 부르며 춤을 추셨다는 에스텔 언니를 떠올리며 혼자 웃어봤습니다. 다시 조금 걸어 걸어 오전 투어의 마지막은 프라하의 상징 까를교에서 마무리를 합니다. 이곳에서도 이것저것 설명을 많이 해주셨는데 여행 첫날부터 너무 많이 걷고 많은 정보를 들어서 이곳에서는 영혼이 살짝 가출을 해서 <laughs> 기억이 잘 안 나요. 뭐 괜찮아요. 프라하에 며칠 더 있으니까 그 전에 까를교 한 번은 더 오겠죠. 점심 먹기도 전에 만보 찍고 나의 몸뚱아리는 너덜너덜한 상태. 그래도 점심 뭐 먹을까 하니까 남편이가 파스타 먹고 싶다고 해서 전날 저녁 먹었던 마리나 레스토랑에 다시 왔네요. 이곳이 사실 피자와 파스타가 유명한데 우린 스테이크 먹는다고 못 먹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피자와 파스타를 시켰습니다. 역시 마리나 레스토랑은 피자와 파스타 전문점이 많네요. 음식도 빨리 나오고 맛도 매우 좋았습니다. 거기에 맥주와 아페롤 한 잔씩 하니 한국 시간으로 취침 시간에 깨어있는 우리의 정신은 안드로메다로 <laughs> 몽롱해지네요. 한 도시에서 오래 있는 여행자의 최대 베네핏은 피곤할 때 마음 편히 쉴 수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남편이는 낮잠을 꼭 밤잠처럼 푹 주무셨다는. <laughs> 그래도 하루가 이렇게 가는 게 아쉬우니 야경 투어에 나갑니다. 공화국 광장에서 시작하는 야경 투어, 화약탑과 천문시계탑 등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건축물이 모여있는 곳으로 프라하 오전 투어랑 공화국 광장에서 야경 투어, 요렇게 두 가지만 하셔도 프라하 기본 코스는 끝나는 기분이네요. 그 기본 코스 중에서 절대 빠질 수 없다는 정각에 펼쳐지는 천문시계탑, 아, 쇼쇼쇼!
<laughs> 너무 짧아서 허무하지만 안 보면 서운하다는 바로 그 쇼. 역시 허무하지만 <laughs> 재미나네요. 이곳에서 왜 야경 투어를 하시는지 알겠네요. 밤이 깊어질수록 정말 아름답고 신비로워집니다. 유럽 쪽은 어디나 이렇게 구시가지 광장들이 관광지의 중심이 되는 것 같아요. 분위기와 감성이 넘치는 구시가지 광장. 남편이도 감탄을 하면서 사진 100만 장 찍고 아름다운 골목골목을 걸어서 강가로 가봅니다. 파리에서도 방콕에서도 호치민에서도 꼭꼭 타보는 야경 크루즈. 사실 프라하의 크루즈는 밤에 볼 것이 없다고 해가 지기 전에 타서 해가 지는 걸 보고 내리는 게 좋다고 말씀해 주신 분도 있었는데요. 어둡고 조용한 강가에서 떠다니는 것도 운치가 있고 좋네요. 그리고 프라하성 야경은 정말 토 나올 때까지 <laughs> 볼 수 있는 코스였어요. 이쪽 저쪽 앞에 뒤에 <laughs> 프라하성 야경을 찍고 찍고 또 찍었네요. 까를교와 몇몇 건물의 야경도 보며 배 위에서 맥주 한잔하면서 즐기다 보니까 어느덧 일정이 끝이 났습니다. 오전과 오후에 투어에 참여해서 프라하 핵심 코스를 섭렵한 하루였어요. 야경 투어 시간은 10시가 넘는 시간에 끝나서 저녁 먹기도 마땅하지 않고 그래도 조금 출출하니 한국에서 싸온 컵라면 한 사발이씩 하면서 하루를 마감합니다. 제가 해외여행 가면은 컵라면을 많이 싸가요. <laughs> 해외 호텔방에서 먹는 컵라면이 또 꿀맛이니께요. 이래저래 좋았던 프라하의 첫날. 내일도 또 기대를 해봅니다. 오늘은 이만 바이바이.